자, 두 개 합이 1이고 또 각각이 양수래. 최소값 구하래. 그러면 이건 뭐 산술기하 아니면 코시 쓰면 되죠. 얘는 제곱의 합이 나오니까 코시하고 산술기하를 쓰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 a 더하기 a분의 1의 제곱, b 더하기 b분의 1의 제곱이잖아. 이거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? 1의 제곱, 1의 제곱이 둘이 곱하면 a 더하기 a분의 1에다가 1 곱하고 1에다가 b 더하기 b분의 1에다가 1을 곱해서 제곱한 거예요. 그럼 결국은 얘는 a 더하기 a분의 1, b 더하기 b분의 1의 제곱이에요. 등호는 언제 성립해? 근데 등호는 언제? A 더하기 a분의 1과 b 더하기 b분의 1이 같을 때 등호 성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어쩌노? 얘 갖고 산술기하 쓸 수 있나? 산술기하 쓰면 돼? 얘가 산술기하 쓰면 2인데 얘가 2면 1, 1일 때잖아. 얘도 산술기하면 1, 1일 때잖아. 그럼 두 개 합은 2가 되니까 안 되지. 산술기하 쓰면 안 되고 얘를 그냥 통분해요. 자, 하면 일단 a 더하기 b니까 얘가 뭐야? A 더하기 b니까 1이고요. 얘는 ab분의 a 더하기 b니까 1이잖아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 ab가 최소니까 얘가 제일 크면 되지. 그럼 이게 제일 작아지니까 전체 제일 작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산술기하를 쓰네. 자, 산술기하를 쓰면 2루트 ab 하니까 ab는 4분의 1이 제일 커요. 그러면 얘가 4가 된 게 제일 작지. 얼마? 4니까요. 5제곱 해서 25. 그래서 등호는 언제 성립해? 여기서 등호는 A하고 B가 같을 때 등호 성립이지. 맞나? A하고 B 같을 때. 그럼 A하고 B 같으면 이것도 성립해? A와 B 같으면 이것도 성립하니까 전체적으로 등호가 성립하죠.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? 25다. 라는 게 25 맞나? 아니지. 잠깐만. 25니까 얘가 2잖아요. 따라서 얘는 넘기니까 최소값은 얼마다? 2분의 25죠. 자, 코시 느낌이 들고 제곱의 합 나오니까 그 다음에 그거와 산술기하를 연결을 시키면 되겠습니다.